아프지 않고 팔팔한 여러분의 인생을 응원합니다. 신규철 TV 팔팔한 인생.
인생.
네.
골다공증 환자 벌써 100만 명 시대예요. 그러니까 노년기 삶을 괴롭히고 이제 괴롭힌 이제 단골 질환이죠. 오늘은 지난 시간에 이어서 이제 골다공증의 2탄, 그러니까 골다공증에 대해서 오해와 진실을 이제 풀어보는 시간을 마련했습니다.
그래서 골다공증에 대해서 여러 가지 소문도 많고 그러다 보니까 좀 잘못 알고 계신 분들도 많은 것 같아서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 오늘 조금 더 명확하게 알려드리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띵동 사연이 도착했습니다.
안녕하세요. 그 병원에서 골다공증 판정을 받고 제가 치료를 좀 하고 있어요. 아, 근데 이번에 이가 좀 아파갖고 내가 치과를 갔는데 이 임플란트를 해야 한다고 하더라고요. 아, 그래서 내가 그냥 까짓것 하자 하고 결정을 딱 했는데 의사 선생님이 뭘 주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그걸 체크를 짝짝짝짝 하는데 골다공증이 있습니까? 하길래 네, 있어요. 그래서 치료를 하고 있습니까? 하길래 네, 하고 있어요. 했더니 저보고 임플란트를 또 못한다고, 그리고 좀 어려울 수도 있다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아니, 이 골다공증하고 이 치과 치료하고 뭐가 또 뭐 관계가 있는지 그런 거 궁금해요. 알려주세요. 라고 하셨어요.
저도 이 얘기 들어봤어요.
네.
이 골다공증 약 먹으면 치과에서 뭐 임플란트나 이런 거 하면 안 된다고 그러던데 맞아요?
그래서 사실 단정해서 말씀을 드리면 주의를 하셔야 되는 게 사실입니다. 그렇다고 치과 치료를 전혀 못 받으시는 건 아니고 조금 더 자세하게 말씀드리면 지난 시간에도 이제 간단하게 말씀을 드렸는데 그런 턱뼈 괴사, 말이 괴사죠.
네.
어쨌든 턱뼈가 잘 치료가 낫지가 않는다는 뜻이고요. 치료가 좀 지연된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런 치료가 좀 지연됐을 때 굉장히 좀 고생을 하는 분들이 있고 아주 드물게는 괴사된 부분을 좀 잘라내야 되는 그런 수술까지 아주 드물게 하는 경우도 있으니까 주의를 해야 되는 게 맞기는 맞습니다. 그래서 이런 거하고 관련된 약이 지난 시간에 다뤘던 비스포스포네이트 그리고 데노수맙 이런 것들은 턱뼈 괴사하고 관련이 조금은 있고요. 그래서 확률은 굉장히 낮다고 지난번에 말씀을 드렸어요. 그래서 10만 분의 1, 10만 분의 한 명이나 10명 이 정도이기 때문에 확률이 높지는 않지만 그 이제 발생했을 때 굉장히 이제 고통받는 분들이 계시니까 주의는 필요하고요.
네.
그렇다고 해서 치과 치료를 전혀 못 받으시는 건 아니고 저희가 이런 잘 어떤 분들이 그런 증상이 잘 생겼나, 턱뼈 괴사가 어떤 분들이 잘 생겼는지 보니까 오랫동안 치료받으신 분들이 대부분이셨고요. 그래서 아무리 짧아도 한 3년 이상, 그래서 3년, 5년, 길게는 7, 8년도 치료를 받고 하시기 때문에 이제 3년 이상 치료받으신 분들은 이빨을 뽑는다든지 아니면은 임플란트를 위해서 턱에 못을 박는다든지 할 때는 일정 기간 약을 끊은 상태에서 치료를 받으시는 게 좋고요. 이제 약을 끊더라도 천천히 이제 약 효과가 이제 골 감소가 천천히 심해지기 때문에 한 1, 2년 정도 끊어도 사실 크게 문제는 없거든요. 그래서 아주 심하게 계속 골절 위험이 아주 높으신 분들만 아니면 단기간 중단하고 치과 치료 하시는 데는 문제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조사에 따르면 그러니까 이제 국내 골다공증 환자 이제 10명 중에 2명만이 본인이 골다공증이라는 거를 알고 있대요. 그래서 이제 우리가 골다공증을 그러니까 이제 소리 없는 도둑, 그러니까 모르거든요. 이제 그렇게 이제 부르는데 대부분 증상이 없기 때문에 이제 그런 게 생기거든요. 이제 문제는 증상이 있을 때 늦어버리는 거거든요.
아,
뼈가 이제 골절되는 게 바로 이제 증상이 생기는 건데, 예를 들어서 뭐 이제 고관절 골절이 생긴다든지 이제 척추 골절이 생긴다든지, 그런 이제 꼼짝 못하고 이제 누워야 되고, 그 다음에 허리가 굽는 원인이 되고, 그렇기 때문에 실은 그러니까 증상이 없어도 이제 치료를 하는 게 좋거든요. 이제 그래서 우리가 이제 보통 기준을 이제 마이너스 2.5, 우리가 이제 골다공증 검사를 해서 마이너스 2.5 정도 되면은 그 위쪽까지 올라오도록 노력을 하는 게 치료 목적이거든요. 근데 여기서 또 한 번 문제가 생겨요. 그러니까 치료하다 보니까 이게 마이너스 2.5보다 올라갔어요. 그럼 이제 환자분들이 내가 올라갔는데 약을 계속 먹어야 되느냐, 말아야 되느냐, 이제 그것도 또 궁금하게 생각을 하시는 분들이 많거든요.
그죠? 맞아요.
그럼 그때 이 치료를 중단하는 게 좋을까요?
그래서 뭐 그 결과지 보고 오시는 어르신들이 있으세요. 근데 저희도 뭐 결과지를 보면 알지만 숫자가 뭐 마이너스로 한 20개 정도 써 있거든요. <laughs> 숫자가 다 달라요.
이렇게 했구나.
이제 한 분이 뭐 당신은 뭐 마이너스 2.5 이렇게 하고 오는 게 아니고 그 결과지를 보면은 숫자가 마이너스 1부터 마이너스 뭐 심한 거는 마이너스 3, 뭐 마이너스 2, 뭐 이렇게 숫자가 20개 정도 있는데, 이제 의사들이 보고 그 중에서 이제 제일 중요한 뭐 대퇴골이라든지 아니면 이제 허리에서 이제 두 군데 이상, 뭐 연속해 두 군데 이상 골밀도가 좀 가장 심한 부분 이런 데를 이제 보고 저희가 평가를 하기 때문에, 그래도 이제 마이너스 2.5 밑에 있다가 치료를 해서 그 이상으로 이제 올라오면 아무래도 좀 좋아진 거니까 그래도 좋은 거죠.
그죠?
그래서 <laughs> 저희가 바로 약을 중단해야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건 아닌데, 사실 약이라는 게 본인 부담으로 내는 부분도 있고 나라에서 이제 보조를 해주는 부분도 있고 이제 보험 문제가 있기는 있거든요.
음,
그래서 보험에서 어느 정도 기준치 이상으로 좀 좋아졌을 때는 이제 그 약값 보전이 이제 안 되는 경우가 있고, 이제 골절이 있었던 분들에 한해서는 이제 조금 더 장기간 이제 드실 수 있게 하지만, 골절이 없는 분들, 예방적으로 드셨던 분들은 이제 마이너스 2.5 이상으로 올라와서 좀 좋아지면 약을 좀 쉬었다가 정기적으로 좀 검사를 하다가 안 좋아졌을 때 드실 수 있게 이제 보험 적용을 해드리니까 사실 처방하는데 그런 부분은 좀 애로사항이 있기는 있고요.
음, 아, 그러시겠네요.
네, 중단을 하더라도 대개는 또 다시 나빠질 가능성이 있고 계속 시간이 지나가면서 골밀도가 좀 떨어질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그래도 이제 칼슘이라든지 비타민 D 이런 것들은 이제 처방받아서 잘 챙겨서 드시고 또 운동도 열심히 하시고 이러면서 관리하면서 정기적으로 검사는 좀 필요한데, 이제 한번 좋아지셨다고 난 이제 좋아졌으니까 치료를 안 받아도 되겠다, 병원도 안 다녀도 되겠다 이렇게 하고 이제 손을 놔버리면 어느 날 이제 골절로 오실 수가 있으니까 정기적으로 검사를 받아보시는 게 좋습니다.
음, 그럴 것 같은데. 음, 또, 아, 꾸준하게. 네.
네.
띵동 사연이 도착했습니다.
안녕하세요. 이제 막 100일 된 아이를 키우고 있는 아이 엄마입니다. 제가 출산 후에 검진을 했더니 칼슘 수치가 낮아졌다고 골다공증 위험까지 있다고 그러더라고요. 아, 근데 제가 아직 모유수유 중이라 약을 먹긴 좀 그런데 젊은 사람한테도 골다공증이 찾아올 수 있는지, 또 저처럼 이렇게 모유수유를 하고 있는데 약을 쓸 수 없을 때는 어떻게 해야 되나요? 뭐 이런 식으로.
사연을 주셨는데 이게 제 얘기예요.
네.
원장님, 이게 제 얘기예요.
네.
이게 저는 모유수유는 아직 안 하지만 저 아기 낳고 이 검사를 했더니 칼슘 수치 많이 낮아졌다고.
네.
그래가지고 이 특히 고관절 쪽이 안 좋다고 약을 더 높여주셨는데 제가 잘 안 먹었어요. 근데 오늘 방송 막 이렇게 하니까 먹어야겠다는 게 갑자기 반성도 되고 하는데 알려주세요.
네. 그래서 젊은 분들 중에도 이제 골다공증이 있는 분들이 있어요. 근데 젊은 분들은 사실 정말 증상이 없죠. 정말
전 진짜 아무런 증상이 하나도 없어요.
정말 증상이 없고, 그러다 보니까 이거를 뭐 관리를 해야 되는 건지 검사를 해야 되는 건지 치료를 받으라고 약을 주면 이걸 왜 나한테 주는 건지 이렇게 생각을 하시거든요.
네. 그쵸.
그래서 실제로 제가 이제 전에 산부인과 병원에서 이제 단기간 근무했을 때가 있었는데, 거기 이제 수유하시는 어머님들이 뭐 많이 오세요.
네네네.
많이 오셔서 뭐 이제 칼슘 수치가 떨어졌다더라, 뭐 어디가 아파서 골다공증 검사를 했는데 정말로 그 T-score도 마이너스 2.5 미만으로 이제 나오는 분들도 있고 이제 이렇게 되거든요.
그쵸, 그쵸.
근데 실제로 골다공증 치료를 하는 목적은 골절을 예방하는 목적이 있기 때문에 정말로 뼈가 부러질지 안 부러질지를 평가를 해서 이분이 뼈가 부러질 위험이 높다. 단순히 이제 젊다, 뭐 나이가 들었다 이것도 있겠지만 젊어도 뼈가 부러질 수 있는 위험 요인이 충분하고 수치가 굉장히 안 좋다든지, 아니면 뭐 스테로이드를 드신다든지, 아니면 다른 환경적으로 안 좋아서 정말 뼈가 굉장히 약하다든지 하면 적극적으로 치료를 하겠지만, 이제 그러지 않은 분들한테 들어가는 치료는 사실 뼈가 부러지지 않는 목적이라기보다는 뼈라는 게 결국에는 지난번에 말씀드렸지만 만 35세 젊었을 때 가장 골밀도가 높고 그 이후에는 천천히 떨어지는 일밖에 없거든요. 근데 처음부터 이렇게 낮았던 분들은 나중에 떨어지기 시작할 때 급격하게 떨어지고 정말 골절로 빨리 이행되기 때문에 젊었을 때 어느 정도 충분히 골밀도를 높여놓는 게 중요해서 그런 관리가 필요하다, 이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그래서 모유 수유를 하면 아무래도 수유를 하면서 칼슘만 빠져나가는 게 아니고 온 영양분이 다 빠져나가니까 당연히 부족하죠. 그래서 근데 그런 것들을 뭐 그런 골다공증 실제로 쓰는 치료제로 보충을 하는 건 아니고요.
아.
칼슘제라든지 비타민 뭐 이런 것들을 이제 다양하게 조합해서 당연히 종합 비타민을 당연히 섭취를 하셔야 되는 거고, 체중을 또 관리를 하려고 음식을 뭐 적게 드시고 이러시는 분들이 있거든요. 수유를 하면서 또 살은 빼야 되니까 음식은 또 안 드시고 이러시면 안 된다고 이제 말씀을 드리는 거니까.
네. 저희 산모들 중에는 이 아기 낳았을 때가 <laughs> 다이어트하기 제일 적격이라고 해서 그래서 다 막 살 빼고 막 그러는데 안 되는 일이에요,
네. 네. 이제 <laughs> 네.
<laughs> 위험한 일 하셨네요.
어머님들.
<laughs>
네네네.
수유를 해야 되고 또 충분히 또 섭취를 하셔야 뼈도 튼튼하게 유지가 되고 하니까 아무래도 그런 목적에서 칼슘제를 뭐 단기 드셔서 충분히 골 밀도를 이제 높여놓는 목적으로 치료를 받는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좀 더 적극적으로 이해하고 치료받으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 칼슘제를 먹으면 이게 좋아져요? <laughs> 제 얘기예요.
<laughs> 근데 어쨌건 충분히 이제 섭취를 됐을 때 골밀도를 잘 유지하고 떨어지는 것도 예방하고 할 수 있기 때문에 잘 드시고 또 운동을 같이 하시면 충분히 좋아질 수 있습니다.
근데 의사 선생님도, 저 흥분해가지고 말을 더듬. 의사 선생님도 운동하세요라고 했는데 운동하다 부러지면 어떡해요?
네.
맞아요. 예.
그쵸?
골다공증 있으면은 그런 말씀들 많이 하세요. 기침을 하다가 세게 기침하다가 척추뼈가 골절됐다는 사람도 있고, 그러니까 길 가다가 돌불에 걸려서 휘청거렸는데 갑자기 뼈가 부러졌다는 사람도 있고, 그러니까 건드리기만 해도 이제 뼈가 부러질 것 같아서, 그러니까 어떤 분들은 이제 골다공증 있으면 집에서 꼼짝하지 마라. 이제 움직이다 움직이면은 뭐 뼈 다치니까 절대로 움직이지 마라. 이제 그렇게 얘기를 하시는 분들이 있거든요. 그런데 또 반대로 우리가 의사 선생님들 얘기하는 거 보면은 운동 열심히 해서 뼈를 강하게 해야 된다라고 말씀도 많이 하시거든요.
운동 열심히.
그러니까 서로 이 말이 틀린 거예요. 그럼 과연 골다공증에 대한 운동은 어느 정도 강도로 어떻게 하면 좋을지 이제 그것도 굉장히 궁금할 것 같죠?
네.
네.
알려주세요.
이제 어르신들이 오해하는 부분을 짚어드리면 운동을 많이 하세요 하면 집에 가서 열심히 하시는 게 걷는 거를 열심히 하시거든요. 대부분 걷습니다. 그래서 아버님 운동 열심히 하세요, 어머니 운동 열심히 하세요 그러면 엄청 열심히 하지 그러면서 매일매일 2시간씩 걸어 이러시거든요.
그리고 맞아요. 저희 엄마인 줄 알았어요.
<laughs> 네. 근데 그거는 사실 뼈가 단단해지고 근육량을 유지하는 데는 사실은 아주 좋은 운동은 아닙니다. 그래서 당연히
그래요?
부족하죠.
심폐기능이 중요하기 때문에 뭐 한 20, 30분 정도 어느 정도 강도로 하시는 건 좋지만 오히려 너무 많은 에너지를 쓰면서 근감소증이 일어난다든지 뼈가 단단해지는 데는 별로 도움이 안 되는 운동이고, 뼈를 단단해지게 하는 운동은 이제 체중이 전신에 계속 이렇게 걸리는 운동이라고 생각을 하셔서 어느 정도 약간 뛰는 조깅이라든지 걷는 것도 최소한 빨리 걷는 정도는 돼야 되고, 뭐 하실 수 있으면 줄넘기 같은 거 아니면 뭐 계단 오르기 같은 것도 관절을 생각해서 하실 수 있는 분들은 하시는 게 좋고, 아니면 자전거를 실내에서 탄다든지 이런 근력 운동을 같이 해주시는 게 좋은데, 보통 한 30분 정도 또 유산소랑 섞어서 하시면 주 5회 정도 하신다면 충분히 골다공증도 예방하고 골다공증뿐만 아니고 다른 뭐 대사질환, 그리고 이제 근감소증 이런 것도 다 예방을 하실 수가 있으니까 어느 정도.
근데 뼈라는 게 참 굉장히 이제 신기하게 안 쓰잖아요.
네.
안 쓰면 뼈에 있는 칼슘이 다 빠져버려요. 우리 정형외과에서는 이제 기부스를 많이 하잖아요.
네네네.
보통 기부스를 하게 되면 최소한 뭐 한 달, 한 달 반으로 기부스를 하거든요.
음.
근데 기부스를 풀어버리고 이제 엑스레이 찍어보면 기부스 안 한 쪽하고 한쪽하고 비교하잖아요. 기부스 한 쪽은 뼈에 칼슘이 하나도 없이 헝해 보여요.
어, 이게 근육만 주는 게 아니라 그게 뼈도 그렇게.
그렇죠. 뼈도 약해져요. 예. 그러니까 뼈는 이제 움직이지 않고 충격을 가하지 않으면 뼈는 본인이 살아있다고 생각을 못하기 때문에 뼈를 강하게 만드는 운동은 근력 강화 운동과 충격 운동이에요.
오. 아, 오히려 조금 더 강도 있게 하는 게.
그렇죠. 예. 근데 연세 드신 분들 같은 경우는 사실 그런 이제 근력 강화 운동이나 이제 충격 같은 거를 바로 하기는 힘들기 때문에 우선 이제 가장 쉽게 할 수 있는 게 우선 움직이는 거거든요.
네. 음.
집에 가만히 계시는 것보다는 움직이는 게 훨씬 자기 이제 근력이나 이런 이제 관절이 좋기 때문에 이제 움직이기 시작을 하고, 그 다음에 움직이기 시작을 하면 이제 그 다음부터는 이제 가벼운 아령이나 물병 같은 거 이제 들면서 걷게 해요. 이제 그러면 이제 그런 것들이 이제 하중이 가면서 이런 이제 근력 운동이 되고, 그 다음에 움직이기 시작하면 그 다음에는 제 다리가 이제 걸을 때, 뛸 때 좀 충격을 주면서 약간 뭐 뛴다든지, 예, 약간 이제 이 뼈에 자극이 갈 수 있도록 운동을 해서 점점 점점 올려줘야 이제 뼈가 강해지는데, 아까 우리 김영태 원장님 말씀하셨던 것처럼 우리가 이제 운동이라고 하면 하도 이제 다 뭐 걷는 게 좋다, 걷는 게 좋다 하다 보니까 이제 걷는 걸 운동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통통통 이렇게. 네. 음. 맞아요. 맞아요.
이제 그러면 우리가 이렇게 가만히 <laughs> 길에서 걷는 우리 이제 어르신들 한번 보세요. 그러니까 보면은 꼼짝 안 하고 발만 움직여요.
음. 어, 맞아요.
다리만.
맞아요.
그것도 처벅처벅.
이렇게.
네.
이제 그러고 나면 오히려 허리가 더 아파요. 허리
아,
어.
근육이 딱 다 굳어버리기 때문에.
아.
그리고 관절도 좋지 않거든요.
네.
그래서 운동을 하시려고 그러면 팔 이렇게 움직이고 전신을 흔들면서 이제 그렇게 아주 힘차게 터벅터벅 걷고, 이제 걸을 때 다리에 충격이 갈 수 있도록 최소한 내 정강이에 충격이 느껴질 수 있도록 이제 걷는 게 이제 운동이지, 그냥 단지 걷는 것만 해가지고는 절대로 운동이 안 되시고, 특히 우리 어르신들 걷는다고 하시는데 그렇게 걷는 것들은 진짜 저는 그렇게 할 바에는 안 하는 게 낫다.
파워워킹. 어. 음. 맞네요. 음.
네.
어.
<laughs>
그 집에서 쉬세요, 그냥.
네.
맞죠?
집에서 이제 가만히 맨손 치자리는 훨씬 나아요.
그죠?
네, 네.
어, 맞아요.
그거보다는.
오, 그런 것 같아요.
띵동 사연이 도착했습니다.
아, 안녕하세요. 제가 60평생을 다이어트를 하면서 살아왔어요. 저는 예쁜 몸매를 가꾸는 게 제가 취미거든요. 근데 가녀린 몸매가 좋아서 그렇게 살았는데, 최근에 병원에서 검진을 받았는데 저보고 너무 말랐다고 그러면서 어머님 조금만 살찌우는 게 어떻겠어요? 라고 하시는 거예요. 아니, 근데 제가 알기로는 이 날씬한 게 뼈 건강에도 좋고 관절 건강에도 좋다고 그렇게 알고 있었는데 너무 말라도 이 골밀도가 낮을 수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게 사실인가요? 라고 하셨어요.
봤나요? 이 몸무게랑 골다공증 상관이 있나요?
네. 사실 뭐 내과에서 다른 병들은 다 저희가 살 빼라고 말씀드리거든요.
<laughs> 네, 살 빼.
<laughs> 그래서 뭐 당뇨든 뭐 혈압이든 뭐 고지혈증이든 뭐 심장질환이든 뭐 뇌졸중이든 다 살을 빼셔야 대사질환이 좋아지고 그래야 온몸이 건강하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데, 골다공증만은 사실은 반대입니다.
네.
그래서 어느 정도 좀 체격이 있는 분들이 계속 뼈에도 어느 정도 무게가 꾸준히 이제 가해지면서 뼈가 단단해지는 효과가 있고, 그렇기 때문에 어느 정도 충분한 체중을 유지하시는 분들이 또 섭취하시는 양도 꽤 되고 소모하시는 양도 이제 꽤 되기 때문에 이제 그런 선순환에 따라서 뼈가 좀 단단해지는 효과가 있는데, 뭐 그렇다고 해서 이제 나중에 평생을 이렇게 날씬하게 살아오셨다가 뭐 폐경 이후에 갑자기 아 이제 쪄야겠다 하고 이제 갑자기 찌우시면 이제 사실 뼈랑 관절 이런 데는 준비가 안 되어 있거든요.
오. 네. 그쵸, 그쵸, 그쵸.
그 체중을 버틸 만한 준비가 안 되어 있기 때문에 오히려 이제 갑자기 체중이 이제 늘었을 때는 관절이 안 좋아진다든지 아니면 척추 같은데 뭐 압박골절이 생긴다든지 오히려 그렇게 좀 안 좋은 방향으로 갈 수도 있기 때문에 뭐 체중을 늘리라는 게 뭐 과도하게 늘리는 게 좋겠다 이런 말씀은 아니고, 뭐 천천히 뭐 식사량을 좀 늘리고 또 충분히 섭취한 상태에서 적당히 운동을 하고 근육 운동을 통해서 근육을 좀 늘리고 그러면서 약간 더 체중을 늘리고 이렇게 좀 자연스럽게 늘리는 이제 평균 체중으로까지는 괜찮지만 과도하게 과체중까지 가시는 거는 좋은 방향은 아닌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이 골다공증이라고 하는 게 우리가 지금 뭐 나이 40, 50 되면서 갱년기 때부터 이제 골다공증이 생겼다고 생각하는데 사실은 그 이전부터 사춘기 때부터 사실 생긴 거예요.
오.
우리가 아까 잠깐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제 사람의 뼈는 그러니까 35세를 이제 기준으로 제일 강했다가 그 다음부터 이게 빠져버리기 시작을 하거든요. 근데 그런 강해지는 시간은 우리가 뭐 운동을 한다든지 뭐 많이 좀 드신다든지 하면서 뼈를 보충할 수 있는 기간이거든요. 그때 뼈가 단단해지면 35세부터 이렇게 뼈가 좀 빠져나가도 별 문제가 없는데 사춘기 때부터 다이어트 시작하고 살 빼고 그래가지고 뼈가 강해지지 못한 친구들은 35세 때부터는 더 뼈가 빠지기 때문에 더 심해지는 거예요.
다이어트 많이 하고.
안 먹고도 다이어트 하는 거는 나중에 진짜 엄청나게 후회를 하실 수가 있으실 거예요. 골다공증 방치하다가 뼈가 부러지고, 그 다음에 뼈가 부러지면 몸에 기형이 생기거나 변형이 생기면서 평생 고생할 수가 있기 때문에 사실 골다공증 치료는 미리미리 제때 이제 치료를 받으시는 게 더 중요합니다. 자, 그럼 구독과 좋아요 꾹꾹꾹 누르고 다음 시간에 만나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